안녕하세요. 중국과 함께 사는 길을 평생 연구하는 한중 다문화 가정의 차코페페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이번에는 비즈니스 관점에서 본 중국인의 약점은 무엇인가, 아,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약점이라는 건요, 강점하고 같이 붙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내가 아, 이게 내 약점이구나, 이 약점을 없애야지, 없앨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얘는 없애는 순간 강점이 같이 사라지기 때문에. 아, 따라서 강점과 약점이라는 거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이고, 약점이 있는 것, 강점이 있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아, 중요한 것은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얼마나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있느냐, 내가 그것을 잘 알고 잘 활용할 수 있느냐, 아, 오히려 여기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중국인의 비즈니스 관점에서 본 약점을 좀 살펴볼게요. 저는 한 가지만 딱 꼽으라고 그러면요, 창의력 부족을 꼽고 싶습니다. 창의력이 부족하다. 아, 아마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반론을 제시하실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중국 사람 중에 창의적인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네가 모르고 그러냐. 아, 역사적으로 중국에서는 이렇게 창의적인 사람들이 많았다. 혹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창의적인 발명품들이 어, 다 중국에서 나왔다. 자, 이런 식으로 주장이 나오실 수가 있는데요. 아, 제가 그런 것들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그런 중국 사람들이 있고 어, 그런 기록들이 다 있습니다. 아, 문제는 그런 사람들이 전체 중국 사람 중에서 극소수라는 데 있습니다. 아, 즉 중국 전체 사회의 분위기는요, 이렇게 창의적인 사람들에게 대해서 결코 호의적이지가 않습니다. 자, 제가 중국어로도 당연히 욕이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중국어 욕도 진짜 막 너무 심한 욕도 많고, 약간 좀 웃기는 욕도 많고 그러는데요. 어, 평상시 생활 속에서 아, 그래도 비교적 자주 접할 수 있는 아, 그런 욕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이 말을 하는 걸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제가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심한 욕은 아닙니다. 중국말로 你有病吗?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가 병이 있느냐 이런 뜻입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요. 이거를 이제 잘못 해석하면은 저 혹시 어디 몸이 아프신가요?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이런 뜻이 전혀 아닙니다. 네가 지금 병이 있느냐고 비꼬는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그 병은 정신적인 병을 얘기합니다. 精神病. 네가 지금 뭔가 생각을 판단을 완전히 잘못하고 있다. 이것을 꼬집어서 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안에 담겨 있는 중국 사람들의 어떤 문화 코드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중국 사람들과 지내면 지낼수록 강하게 느끼는 것이 굉장히 안정지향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물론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전체적인 사회 분위기가요, 안정을 굉장히 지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끔 아, 중국 사람, 우리 막 병자호란도 겪고 막 고구려 때도 중국이 막 쳐들어오고 이러니까 중국이 막 침략하고 막 그런데, 실제 중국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런 이미지가 너무 낯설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평화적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어딘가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내가 거기에 이제 희생을 하고 양보를 하고 이런 데 굉장히 길들여져 있는 문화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은 스스로 보기에 굉장히 도덕적이고 평화적이다라고 느끼는 경향이 강한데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한테 배우는 것들은요, 사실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학교 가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학교에서 학교 규칙대로 잘 따르고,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아라. 뭐 대부분 이 정도 범주 안에 들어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는요, 뭔가 남들하고 특이한 행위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학교에서 다른 친구나 선생님하고 마찰을 일으키거나 그러면 굉장히 이것을 심각한 사안으로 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 그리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학생 자신은 물론 그 학생의 부모님까지, 아, 이 사람들은 뭔가 굉장히 좀 뭘 잘못 배웠다, 혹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식으로 굉장히 매도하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아, 물론 안 그런 문화가 <laughs> 있는 중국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중국이 워낙 크니까. 하지만 저는 이제 제가 접해본 범위 내에서 굉장히 전반적인 어, 수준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예전에 그 홍콩의 무술 배우 중에 견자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쩐즈단이라고. 견자단이라는 사람이 탕웨이라는 그 중국 여배우하고 같이 찍은 영화 중에 무협 우시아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게 뭐 이제 그 무협 영화예요. 막 이렇게 그 싸우고 막 무술하고 이러는 영화인데, 그 안에 장면 하나가 아, 굉장히 제 마음을 울렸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어, 탕웨이가 견자단의 아내로 나와요. 그런데 아들 둘을 데리고 사는데 첫째 아들인가 이 친구가 이제 나이가 좀 찬 거예요. 한 열세, 네 살 정도 돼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살고 있는 농촌 마을에서 이 원로들이 성인식에 하는데 이 탕웨이의 아들도 이번에 성인식에 참석을 해라. 아, 얘도 이제 자격이 됐다. 이러고 얘기를 하면서 탕웨이한테 그동안 너희 부부도 참 고생을 많이 했다. 얘를 키우느라. 그러니까 탕웨이가 그냥 거기서 너무 감동을 받아서 펑펑 웁니다. 아, 그런데 그게 굉장히 이제 감동적인 장면이기는 한데요. 제가 또 한편으로는 아, 이 안에 중국의 굉장히 문화의 에센셜한 부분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 자, 뭐냐면은요, 중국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중국의 부모라고 해볼게요. 내가 농촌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 아이를 우리 마을, 우리 마을에서 인정하는 방식으로 키우는 것이, 이것이 아이를 잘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부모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세상에서는 이렇게 하라고 하지만 우리 아이의 꿈은 이거니까 어, 이 아이의 꿈을 이뤄줄 테야 아, 라든지, 아니면 어, 우리 아이는 엄청난 뭐 무슨 분야의 잠재력이 있, 있는 것 같다. 이 잠재력을 반드시 그, 그, 개발을 시켜줘야겠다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아, 이런 거는 아주 중국적인 감각으로 봤을 때 아주 이상한 짓이고 심지어는 나쁜 짓으로 보일 수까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문제는 어, 서구 사회에서 창의적인 비즈니스 모델, 그다음에 창의적인 어떤 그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잘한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아주 기가 막히게 재밌는 부분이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애플을 창업을 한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을 봐볼게요. 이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천하의 문제아였습니다. 아, 마약을 하고 학교도 안 나가고, 그 다음에 뭐 알탈인가요? 처음에 취직한 회사에서는 어, 옷도 막 후줄근하게 입고 하도 안 씻고 다녀가지고 주변에서 냄새가 나고, 그 다음에 틈만 나면 주변 사람들하고 싸우고, 갑자기 회사 어렵게 들어갔더니 몇 달 다니고 나서 정신수양을 하기 위해 인도에 가겠다고 해서 회사를 나가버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옆에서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전혀 남의 신경을 안 써버리기 때문에 자기가 추구하는 거 하나를 계속해가지고 파버립니다. 자기의 어떤 가치 기준을 가지고서 그거를 계속 파버리는 거죠. 그런데 중국은요, 문화적으로 그런 사람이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그런 천성을 가진 사람이 태어나다고 하더라도요, 미국이라든지 뭐 유럽 같은 곳에서는 그런 친구들이 인정도 받을 수 있고 어, 나름대로 괜찮은 어떤 그 동기와 자극을 얻을 수도 있지만, 중국은 굉장히 네거티브한 자극을 받으면서 이런 인재들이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불리한 것이죠. 자, 이렇게 살펴보신 것과 같이 중국 사람들은요, 어떤 거대하고 강한 어떤 뭔가에 내 자신이 소속되어 있을 때 그것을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느끼고요, 굉장히 성공을 했다고 느끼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그것을 어, 내가 잘하고 있다, 이렇게 느끼는 어, 문화적인 코드가 아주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거대한 하나의 통일 왕조나 아니면 거대한 국가 이런 것을 만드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다면 이것은 중국이 하나의 큰 중국을 유지하는 데에는 분명한 강점이 될 겁니다. 아, 하지만 앞서 <laughs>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강점은 항상 약점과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점은 뭔가요? 창의적이고 자기 주관대로 뭔가 자기만의 세계를 가지고 사는 사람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혹은 그런 사람이 있다 손 치더라도 이 사람의 의견과 생각이 사회에 반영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의 이제 상인들 사이에서 종종 하는 얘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뭐 제품은 때에 따라 달라지지만 제가 한번 그, 그 쓰촨의 딴딴미엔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한국말로 탄탄미엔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딴딴미엔이라는 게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어느 마을에 딴딴미엔 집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어, 근데 맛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장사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 딴딴미엔 집 사장이 돈을 많이 벌었어요. 자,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겼냐면 이 딴딴미엔의 맛을 연구를 해가지고 그 옆에 딴딴미엔 집이 하나가 또 생깁니다. 그리고 그것도 장사가 되니까 또 딴딴미엔 집이 하나가 또 생겨요. 딴딴미엔 집이 계속 생깁니다. <laughs> 자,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기느냐?
딴딴미엔을 공급할 수 있는 양이 이 딴딴미엔을 먹을 수 있는 그 양보다 더 많아지는 거예요. 자, 이것을 어, 경제학 용어로 공급 과잉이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제 공급이 과잉이 돼버리니까 가격을 낮춥니다. 가격을 낮추다가 언젠간 남이 먼저 죽을 거야, 남이 먼저 죽을 거야. 그러다가 가격이 원가 이하로 내려가 버립니다. 자, 그러면 계속 적자가 나죠. 그래서 나중에 다 같이 죽었더라. 뭐 이런 식의 어, 기본적인 플롯이 항상 비슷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중국 아는 상인분들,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듣고는 하는데요. 아, 놀라운 사실은 말이죠. 이 이야기의 내용이 지금 이십일 세기인 아, 현재 중국에서도 똑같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이게 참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저기서 남이 딴딴면을 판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저걸 팔 생각을 할까? 일단 조금 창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좀 들고요. 그대로 베끼는 거니까. 자, 그런데 이것을 하면서 서슴없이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걸까? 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어요. 자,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어야지 이게 말이 됩니다. 퍼즐이 맞아요. 뭐냐면, 아, 이 동네에서는 딴딴미엔을 하면은 장사는 되는구나. 그러면 딴딴미엔은 확실한 거구나. 그래, 그럼 내가 안정적인 것을 하자 라고 생각을 했으면 말이 됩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이것은 안정을 지향하는 어떤 사고가 객관적인 것을 바라보는 것조차도 막게 할 정도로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 아, 이런 것을 의미를 하겠죠. 가끔씩 중국에 진출하시는 한국 기업이 어, 우리 특허 기술이고 우리만의 기술인데 중국 기업들이 이거를 바로 베꼈다. 아유, 중국은 아주 막 뭐 사기꾼의 나라다. 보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를 제가 종종 듣습니다. 근데 이 일은 한국 기업만 대상으로 한 게 아니고요. 중국 기업들 사이에서도 항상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근본적인 원인의 하나로 창의적으로 보는 능력이 처음부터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점을 어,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자, 중국은 이제 학교 다닐 때 이런 말이 있어요. 向模范学习. 이模范이라는 건 뭐냐면 롤모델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떤 롤모델을 하나를 지정을 해주고 그거를 배워라. 다 똑같은 방향으로 저, 저렇게 가라. 이런 식으로 이제 교육을 하는 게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게 하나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특징이고요. 어, 앞선 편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도 강점이 있고 동시에 약점이 있잖아요. 중국도 강점이 있으면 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한국의 약점을 얘기했다고 해서 제가 뭐 한국을 싫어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 제가 중국의 약점을 얘기했다고 해서 중국을 제가 싫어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 제 채널의 특징을 아시는 분들은 어, 제가 막 무작위로 중국을 막 비난하고 이런 <laughs> 유튜브가 아니고 그 다음에 그런 거 얼마나 경계하는지를 이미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특징들은 제가 봤을 때 조금 눈에 띄더라. 그래서 어, 공유를 드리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지금 그 어떤 국가의 역할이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그 사회의 엘리트들, 지식인층이 얼마나 이 사회를 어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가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느냐, 이런 생각을 제가 하다가 이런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가슴 아픈 부분은 이겁니다. 중국은요, 그리고 적어도 중국의 엘리트층, 그 다음에 중국의 지식인층은요, 제가 방금 얘기했던 이 자신들의 강점과 약점을요, 제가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 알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야만 할 수 있는 정책들과 행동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우리 강점과 약점이 뭔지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관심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는요, 뭐가 해가지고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라고 합니다. 이게 안 되는데 될 때까지 하라는, 이 막 그러면서 막 좋아해요. 막 역시 우리는 이런 사고방식을 하더니 역시 우리는 멋져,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다가 뭐가 안 되거나 그러면은 그거는 네가 노력을 안 해서 그런다, 뭐 이런 식으로 매도하기도 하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점은 조금 더 발휘를 하면서 약점을 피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걸 우리가 좀 스마트하게 운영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한 것 같아요. 어, 한편 중국에서는요, 자기네들이 이렇게 강점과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수 쪽에서 자기네가 내수를 강하게 키워내고, 그 다음에 내수 중심으로 하는 기업들이 덩치를 키우고요. 그래서 뭐 석유회사라든지 철강회사, 은행 이런 것들은 중국 내수만을 대상으로 하는데 지금 전 세계, 세계적인 기업들이 돼 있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어, 중국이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어, 예를 들자면 전기자동차라든지 아니면 드론과 같은 어, 어떤 새로운 산업에서는 이제 중국이 비투씨 시장에서 소비자들에게 어떤 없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이 영역이 없었기 때문에 브랜드 이미지를 갖다가 심어가는 것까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요, 중국의 어떤 사령탑이 있다고 한다면 강점과 약점을 굉장히 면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이것을 활용을 하고 있다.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참 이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인데 이런 점들을 생각을 하면은 너무 아쉽고 그 다음에 가슴이 아픕니다. 아, 우리도 하려면 얼마든지 더 잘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아, 그런데 아, 그렇게 하지 못하는 현실이 있는 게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지금 속이 상합니다. 아, 네, 그래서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제가 무슨 뭐 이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속 시원한 아, 답을 드리거나 하지는 아, 못하는 점에 대해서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하지만 우리가 이제 어떤 답을 찾으려면 일단 상황을 제대로 봐야 되는 게 꼭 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같이 봐보자, 어, 이런 취지에서 어, 이런 시리즈물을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아, 제가 이제 내용이 조금 부족한 점이나 표현이 조금 적절하지 못했던 점이 있었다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예, 능력이 닿지 않았던 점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여러분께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항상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도 좀 더 객관적으로 중국을 바라보면서 중국과 함께 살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보는 그런 내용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